안녕하세요, 전 토마스 아니, 안녕하세요, 전 존도우고요. 예, 오늘은 존도우가 웨키 조사하게 되었습니다. 왜냐? 제가 요 존도우가 좀 최신까지 괴담이 하고 있잖아요. 근데 낚시래, 낚시꾼. 예, 화가 난다. 그 존도우가 화가 나가지고 존도우가 요 토마스 뱅크 조회수를 좀 올리기 위해서 오늘 요 존도우가 웨키 위저드를 하러 왔습니다. 예, 오늘 웨키 위저드는 바로 저희 있죠. 저 산타 썰매. 오늘은 존도우가 착한 일을 할 겁니다. 존도우가 착한 일을 한대요. 좋죠. 좋죠, 여러분들. 존도우가 착한 일 하면은 존도우가 원하는 선물 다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 오늘 요 인피니트, 오늘은 요 러쉬랑 요 인피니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인피니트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존도우. 내가 저기 올라갈 수 있냐? 올라갈 수 있겠지? 약간 인피니트가 좀 모자라요. 3단 인피니트랑 오늘 요 3단 러쉬를 이용해가지고 오늘은 요 엄청 높고 엄청 빠른 그런 웨키저드가 되도록 할게요. 그러고 보니까 거의 될 것 같고. 보이세요? 저기 루돌프 맨 위에 있어요. 아니요, 저기 플라이복스로 가 되거든요. 이렇게 올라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루돌프, 루돌프 보이세요? 루돌프 타고 상쾌도 한 <laughs> 쾌청도 하다. 잠깐만요. 이거 어떻게 올라가? 이거 폭포 위에서 보면 잘 보이거든요. 보면은 루파드 체크해서 그리고 로벅스랑 앵곳에 넣어서 플라이복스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이거 빨리 넣어서 이렇게 플라이복스 만들다 먹어주고 그 다음에 올라가, 올라가. 그래서 눌러서 슈 하고 나 날아라 하면서 산타 썰매가 오는 거예요. 오호호호 오, 여러분 <laughs> 이 썰매 침입했는데 너무 늦게 오는데 이거. 그래도 산타 썰매 침입했어요. 예. 인피니트 좀 올라가는 것 같기도 한데. 오, 너는 뭐하러 온 거냐? 안녕하세요, 산타 할아버지. 저는 이벤트 참가하려고 그래요. 오, 그렇구나. 이벤트 참가하면 다 가나이지요. 오, 루돌프 봐, 루돌프. 루돌프, 잠깐만요. 루돌프 좀 보여드릴게요. 루돌프가, 여기 있다, 루돌프. <laughs> 이 빨간 게 루돌프인가 봐, 루돌프. 난 나머지는 루돌프가 아니지만 루돌프 보이세요? 루돌프 탈 수 있냐, 근데? 루돌프 타고 싶다. 근데 이거 오려면 좀 먼데? 그리고 요 미스터 리치는 쉰다고 하네요. 오, 누워서 나 벌레다, 벌레. 여기 뭐 눈을 막아놨네. 아이고 이런. 물고기는 당분간 못 얻겠네요, 여러분들. 저는 물고기 얻었지만.
이제 이거 다 중지됐어요. 거의 오려고 하거든요, 지금. 지금 거의 다 오려고 해요. 오, 거의 올 것 같은데. 왜 이렇게 안 가, 이 녀석들이. 좀 땡겨줄까? 안 되겠다. 좀 커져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그래서 유령이랑 귀 넣어가지고 하도록 할게. 유령이랑 귀 넣어서 좀 크게 좀 할게. 이렇게 하면은 마시멜로가 돼요. 그래서 커지면 되지로. 오, 뭐, 날 수 있어요? 제가 너무 큰데, 이거. 한 번 더 써나면 더 커질 것 같기도 하고. 아니, 근데 괜찮은 건가? 안 올라가져요. 너무 무거운가 봐. 아, 아저씨. 오, 아저씨. 오, <laughs> 슈퍼모터, 슈퍼맨. 와, 아저씨, 아저씨 좋아요. 마시멜로 뚝배기. 리세트. 아, 돈도 떨어진다. 이야, 또 텔레포트. 짝짝짝짝. 콜드론으로 다시 텔레포트 해주고, 요 유령이랑 개구리만 있어도 될 것 같아요. 인피니트. 이거 인피니트만 있어도 될 것 같아요. 약간 존도우 좀 키가 크진 않네요. 존 도우가 좀 키가 큰 것 같은데 제가 볼 수도 있어요. 사탕 얻어주고. 야, 왜 이렇게 하나 쓰레기가 왜 나와 안 나와. 자, 그래서 제가 요 무전기 얻었거든요. 오늘 요 존도우를 요 무전기 한번 넣어보면 에어 스트라이크 되거든요. 그 외에도 또 있어요. 야, 뭐야 이게 저 에어 스트라이크 그 무전기로 핵폭탄 <laughs> 3개를. 아니, 나한테 쏘는데? 그 다음에 요 에어 스트라이크랑 요 공격적인 거 뭐야? 저기 너무 멀리 오는데? 네, 그래서 저는 못 기다리니까 올라갈게요.